아, 어떻게 쏴 이거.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위나양이랑 사격 대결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래서 이번에 할 사격 대결은요, 바로 스나이퍼 대결입니다. 스나이퍼를 가지고 저격 대결을 할 거예요. 저기 보이는 수박을 맞추고 그리고 과녁을 맞출 겁니다. 저기 있는 수박을 하나 맞출 때마다 100점, 그리고 과녁의 점수를 합산해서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위나양, 그러면 이번에는 무슨 내기 할까요? 치킨 내기?
콜!
그럼 치킨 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go!
자, 그럼 저부터 수박부터 5발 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녁 5발 쏴볼게요. 자, 수박부터 5발, 하나당 10점. 가볍지 뭐, 이 정도는 뭐. 엎드려 쏴! 자! 가볍지 뭐. 10점. 다음. 자! 쩌쩌쩌 20점. 자, 배율을 조정하겠습니다. 5배로. 자, 다음. 아씨. 이게 뭐라고. 아, 이거 시간초가 있습니까? 자! 30점! 이 정도야. 배수 또 조절해. 7배! 자, 2발 남았죠? 아, 손이 막 떨려. 아, <laughs> 힘들어. 힘들어. 자세 잡기 힘들어. 군대 있을 때 실제 총을 어떻게 엎드렸어야 했을까? 자, 맞췄어! 어떡합니까, 위나님? 맞췄어. 아, 힘들어. 배율 조절. 9배! 위나님 하나 10점 많은 것 같은데 하나 5점 할까요? 수박? 오케이. 수박 하나 더 5점 하겠습니다. 마지막 100m. 예! 다 맞췄죠? 자, 다음 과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과녁을 100m에 보내놓고 5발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배수는 12배로 해놓고요. 가자. 우와, 되게 작은데 12배 했는데도? 어떻게 맞춰? Oh my god, oh my god. 아, 어떻게 쏴 이거. 갑니다. 한 발. 와, 너무 힘들어 이거. 수박이랑 차원이 다른데? 아! 이거 누가 봐도 못 쐈어. 두 발. 자, 세 번째. 재촉하지 마세요, 위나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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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우! 이거 그래도 들어간 것 같은데 원하네. 자, 세 번째. 자, 네 번째입니다 이번에.
네 번째. 오, 힘들어. 마지막. 자, 제발 집중, 집중, 집중. 이겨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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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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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용하세요, 저. 이번에야말로 이깁시다. 저번에 졌잖아. 됐어! 다 쐈습니다. 자, 리턴 0. 자, 과연 점수는? 오! 들어오긴 들어왔어. 몇 점이야? 28점. 자, 28점. 과녁에 다 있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2점, 6점, 6점, 5점, 8점이네요. 자, 그럼 전 총점이 수박 25점 플러스 28점, 33점 되겠습니다. 자, 위나님 들어오세요. 자, 그럼 위나님의 먼저 다섯 발 수박 깨기 엎드려 싸. 자, 가장 가까운 것부터 과연 첫 발. 역시 첫 번째는 가깝다 보니까 가볍게 맞추는 모습 좋습니다. 자, 확대하고요. 5배로. 하나라도 놓치면 이거 큽니다. 5점. 집중해야 돼요. 와, 왜 안 쐈어? 왜 안 쐈어? 왜 안 쐈어? <laughs> 아씨, 내가 다 숨죽이게 되네. 오, 예, 맞췄습니다. 두 번째. 자, 두 번째까지는 뭐 맞출만 하죠. 자, 아직까지는 클린 시트. 자, 세 번째. 과연? <laughs> 너무 긴장했어. 너무 긴장했어요. 제가 나름 잘 쐈거든요. 부담될 수밖에 없어요. 눈꺼풀이 감깁니다. 오, 맞췄어요. 세 번째 발. 이야, 잘하는데 현재까지 3개 중에 3개 다 맞췄습니다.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왜요? 왜 자꾸 조용하라 그래요?
정신 사나워요.
해설해야지.
집중하세요.
알았습니다. 조용해 볼게요. 오! 웬일이야? 왜 이렇게 잘해? 자, 네 번째까지 다 맞췄어요. 자, 하나라도 놓치면 정말 큽니다. 이거 이번에 못 맞추면 커요. 자, 마지막까지 과연 맞출 것인지. 부들부들 부들부들. 와, 다 맞췄어. 오, 야, 이걸 다 맞췄어? 위나님 한마디 하시죠.
별거 아니구만 이거.
웃기고 있네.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 과녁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세요. 자, 엎드려 싸. 자, 위나님 이번에 과녁을 맞출 겁니다. 제가 28점을 쐈거든요. 과녁에서 28점을 초과하면 위나님이 이기는 거예요. 과연. 오, 괜찮게 맞춘 것 같은데? 아, 오른쪽 저기 작게 있다. 헤, 별로 못 맞췄네요. 자, 첫 번째 쐈고요. 두 번째입니다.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덜덜덜덜덜덜덜 충 끌어치기로. 오, 방금 괜찮았던 것 같아. 자, 두 번째 쐈습니다. 오, 모르겠는데 아직은? 첫 번째는 좀 망했는데 두 번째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번에 이겨야 되는데 설마 또 지나? 오, 오케이, 쐈어요. 자, 두 발 남았습니다. 오, 긴장되는 순간. 오, 흥미진진해요. 흥미진진해.
오, 격발. 이번 좀 못 쏘는 것 같다. 자, 네 번째 쐈어요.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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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8점을 할 수 있을지. <laughs> 긴장되지? <laughs> 뻗어버리고. 힘들거든요, 저거 들고 있는 거. 마치 진짜 스나이퍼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들고 있으면 점점 무거워져, 손이. 자, 마지막 발 과연. 자, 부들부들 달달달달달달. 아이고. 어우, 내가 다, 어우, 아이고. 심사숙고를 하는 모습. 긴장되겠지. 또 이기고 싶어가지고 또 승부욕 강하거든요, 미나님 또. 과연? 오, 쐈습니다! 쐈어요. 자, 왼쪽 보고 가져오세요. Return to 0. 자, 과연 과녁의 상태는? 오! 왜 이렇게 잘 쐈어? 몇 점이야? 25점! 나이스! 저는 28점이거든요. 이야. 자, 3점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 와, 와, 아슬아슬했다잉.
자, 이상으로 오랜만에 위나양이랑 스나이퍼 대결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제가 3점 차로 이겼네요. 위나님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뭐 군대는 갔다 오시긴 했나봐요?
그렇답니다. <laughs> 제가 3점 차로 이겼고요. 그러면은 아까 내기로 한 치킨은 무슨 치킨 사주실 거죠?
닭다리!
무슨 닭다리요?
과자 닭다리.
<clears throat> 뭐 아무튼 스나이퍼 대결을 제가 이겼다는 거. 다음에는 뭐 다른 뭐 대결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무결 and 위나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이거나 먹어라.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